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의 최고팀, 백악관 권력 장악을 위한 무대 마련, 그리고 한때 법무부의 표적이었던 맷 게이츠, 이제 법무부를 표적으로 삼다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집권 준비와 그가 계획하는 백악관 권력 강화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트럼프의 정부 축소와 연방기관의 권한 재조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백악관 권한을 강화하고 연방기관과 의회의 역할을 축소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는 연방기관에서 불필요한 지출을 찾아내 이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각 기관의 예산 삭감을 지시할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또한 상원의 인준 절차를 우회하여 자신이 지명한 인물을 직접 주요 직책에 임명하려는 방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은 연방정부의 구조를 크게 재편하려는 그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트럼프는 상원의 인준 과정을 건너뛰기 위해 헌법적 권한을 활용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상원 휴회를 강제하여 주요 인사를 휴회 기간 동안 임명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임명된 인물은 최대 2년간 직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접근은 헌법적으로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많은 법 전문가와 의원들이 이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국방부와 연방준비 체제 페더럴 리저브의 기존 시스템을 재편하려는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펜타곤의 승진 체계를 우회하는 행정명령을 통해 군 내부의 다양성 중시 정책을 제거하고 본인이 지목한 군 인사를 승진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제롬 파월 의장을 교체하거나 연준의 독립성을 약화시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연방기관의 독립성을 크게 약화시킬 수 있는 요소로 평가됩니다. 트럼프는 기존 언론사와 규제기관에도 강력한 압박을 가할 계획입니다. 그는 일부 언론사의 방송 면허를 취소하는 방안을 제안하며 언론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방통신위원회 FCC와 연방거래위원회 FTC 같은 규제 기관들을 대통령의 권한 아래 통합하려는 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언론과 독립기관에 대한 견제를 강화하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트럼프의 이러한 계획은 공화당 내부에서도 엇갈린 반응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그의 연방정부 축소 의지를 지지하고 있지만 극단적인 조치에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럼프가 지명한 일부 후보자들은 충분한 경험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정책 실행 과정에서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는 요소로 지적됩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전략은 백악관 권한을 최대한 확대하고 의회와 연방기관의 독립성을 축소하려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의 기본 구조를 크게 변화시킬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법무장관 후보로 지명된 맷 게이츠 전 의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맷 게이츠의 과거 논란과 그가 법무부를 책임질 가능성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에서 어떤 변화를 예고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맷 게이츠, 법무부 장관 후보로 떠오르다. 맷 게이츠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법무장관 후보로 지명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결정은 트럼프 정부가 기존 연방기관의 구조를 변화시키려는 의지를 강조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게이츠는 과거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로 법무부의 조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행정부의 법무부는 증거 부족과 신뢰할 수 없는 증인 문제로 기소 없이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둘째, 게이츠의 법무부와의 갈등. 게이츠는 과거 법무부의 조사 대상이었지만 현재 그는 법무부와 FBI를 비판하며 연방기관 개혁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FBI 본부 건설 자금 지원을 막으려는 시도를 했으며 알코올, 담배, 화기 및 폭발물 관리국 ATF를 없애기 위한 법안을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셋째, 하원윤리위원회의 조사와 논란. 하원윤리위원회는 게이츠가 성적 부정행위와 부적절한 행동에 연루되었는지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법무장관 후보로 지명되기 직전 하원에서 사임하며 조사가 중단되었습니다. 게이츠의 사임 시점은 윤리위원회 보고서가 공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원 규칙에 따르면 사임한 의원에 대한 조사는 중단되지만 보고서를 공개할 권리는 위원회에 남아 있습니다. 넷째, 게이츠의 정치 스타일과 트럼프와의 관계. 게이츠는 트럼프의 강력한 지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트럼프의 첫 번째 탄핵 심판에서 공청회를 방해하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그는 우익 미디어의 스타로 떠오르며 팟캐스트를 운영하고 보수적 매체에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다섯째, 공화당 내 반응과 전망. 공화당 내부에서도 게이츠의 법무장관 지명에 대해 엇갈린 반응이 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그의 과거 논란과 법무부의 조사 이력을 문제 삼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와 가까운 관계를 가진 게이츠는 여전히 강력한 지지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 새로운 권력 구조. 게이츠의 지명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연방정부의 구조를 변화시키고 권력을 백악관에 집중하려는 계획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이는 연방기관의 독립성을 약화시키고 대통령 권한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맷 게이츠의 법무장관 후보 지명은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의 과거 논란과 공화당 내 반응이 앞으로의 정치적 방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